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일 주일말씀. 잊으면 못하게 되니 죽게 된다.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지 말라. 본문 호세아 사 장 육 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다니엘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제하여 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범죄함을 인하여 백성과 매일 드리는 제사가 그것에게 붙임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즉 거룩한 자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자가 그 말하는 자에게 묻되 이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할렐루야. 오늘은 첫째, 잊으면 못하게 되니 죽게 된다. 둘째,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지 말라. 이 두 가지 주제로 말씀을 전해주겠습니다. 이 말씀은 올해가 가기 전에 하나님과 성령께서 급절히 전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깊이 잘 듣고 행함으로 이번 주에 성탄절 전까지 온전하게 하기를 바랍니다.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을 매일 찾아야 합니다. 전에 하나님과 성령님을 열심히 찾고 섬기며 그 말씀대로 잘 살았을지라도 잘 행하다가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성령님도 마음에서 없는 분으로 생각이 됩니다. 사람 마음은 눈과 같습니다. 사람은 매일 보던 것도 눈으로 보지 않으면 생각이 안 납니다. 생각이 안 나니 있는 것도 없는 것 같이 느끼고 살아갑니다. 이같이 마음에서 잊으면 생각이 안 납니다. 고로 실제 존재하는 하나님과도 성령님과도 선생과도 멀어집니다. 그러다 점점 무덤덤하게 믿고 무덤덤하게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매일 하나님과 성령을 생각하고 부르며 같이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던 자들도 매일 열심히 하지 않으면 점점 멀어지다가 후에는 안 믿게 됩니다. 누구든지 마음에서 잊으면 살아있는 자도 죽은 자 대하듯 합니다. 하나님 성령님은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 신이시라 자기가 산자로서 그 몸이 되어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안 잊고 실감합니다. 매일 성경도 보고 시대 말씀도 보고 말씀을 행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사랑하며 자기가 하나님 성령의 몸이 되어 살아야 합니다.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산자로서 행해야 하나님 역사를 실감하며 살아갑니다. 육의 것, 자신의 것은 자기가 해야 합니다. 하나님 성령님의 것은 신의 일이니 하나님 성령님이 행하십니다. 선생 것은 선생이 합니다. 여러분의 것은 여러분이 해야 합니다. 각자 자기 것은 자기가 생각하고 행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주의 것에서도 자기가 할 몫은 자기가 주의 몸 되어 행해야 합니다. 신과 같이 사는 삶을 살려면 자기가 신의 몸이 되어 살아가야 합니다. 이 삶을 자기가 매일 살지 않으면 생각에서 신이 잊혀져 사라집니다. 같이 살아가는 사람끼리도 매일 생각 안 하고 매일 안 보면 마음에서 잊힙니다. 그럼 있어도 없는 것 같습니다. 매일 같이 이야기하고 좋아하며 살지 않으면 보아도 느낌이 없습니다. 그러니 서로 교통해야 합니다. 그래야 서로 힘을 받습니다. 하나님과도 그러합니다. 매일 좋아하고 매일 이야기하고 매일 생각하고 매일 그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실감나고 기쁘고 하나님의 주관이 자기 마음에 차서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게 됩니다. 마음에서 하나님을 잊고 신앙하는 자는 죽은 신앙을 하는 자입니다. 그렇게 자기 정신, 자기 마음으로만 살아가면 무신론자가 됩니다. 하나님은 신이시라 사람이 신령해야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임하게 되고 통하게 됩니다. 신령은 신령으로 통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지구상에 살면서 아무리 크게 보고 감탄한 것이라도 계속 생각을 안 하면 잊습니다. 본 것도 사진이나 그림으로 보면서 계속 생각을 해야 생각이 납니다. 선생도 월명동이나 사람들을 그림으로 그려보고 사진으로도 보고 계속 생각하며 기도하니 기억나고 마음에서 잊히지를 않습니다. 또 선생은 매일 새벽에 생각하고 기도를 하니 잊지 않습니다. 새벽뿐 아니라 수시로 하나님 성령을 부르고 기도하며 섭리사 일을 여쭈어 보고 이야기합니다. 매일 하나님 성령과 같이 사는 삶을 삽니다. 이같이 안 하고 하나님과 성령과 떨어져서 육적으로도 영적으로도 마음으로도 안 통하면 하나님과 끊어집니다. 그럼 살았다 하나 실상 죽은 자입니다. 산 자는 기억하고 통하며 살아갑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 중에서도 매일 염주를 돌리며 자기가 섬기는 자를 부르는 자가 있습니다. 자기가 믿는 자를 잊지 않으려 그리한다고 합니다. 또 마음에 해가 안 가게 하려고 주문도 외웁니다. 또 절을 매일 하니 허리가 아파서 자기가 섬기는 자를 안 잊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입니다. 매일 하나님께 고맙다고 말로 인사하고 기도하고 생명들을 전도하고 가르치고 증거하고 관리해주고 하나님을 찾고 성령을 찾아야 합니다. 매일 이같이 해야만 하나님을 잊지 않게 되고 산자로서 매일 눈으로 보고 사는 자같이 됩니다. 물건도 쓰고서 반드시 그 위치에 놓아야 잊지 않고 가까이 두어야 눈에 보이니 잊지 않게 되듯이 하나님, 성령, 주 역시 가까이 해야 안 잊는 것입니다. 하다가 며칠만 안 하면 눈에서 안 보이는 것 같이 생각에서 잊혀 하기 싫어집니다. 아이가 엄마 찾듯 매일 해야 합니다. 선생도 시를 쓰든지 잠언을 쓰든지 어떤 일이든지 하다 안 하면 리듬이 깨져서 생각이 나지 않고 영계와 끊어지고 영감도 직감도 사라집니다.
선생은 매일 하니까 더 영감이 오고 그 세계가 보이고 영계에도 계속 가는 것입니다. 매일 행하는 자가 복 있는 자입니다. 자기 사명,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분복을 매일 행해야 합니다. 사람은 마음으로 살아가니 마음에서 잊으면 딴 생각하다 끝납니다. 잊으면 죽는 것입니다. 선생도 여러분들을 잊지 않으려 매일 생각합니다. 매일 각 나라와 각 교회와 떠오르는 자들을 생각하며 각 나라와 교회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해 줍니다. 건강도 기도해 주고 각종으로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절대 기도가 끊어지는 날이 없습니다. 매일 기도하며 개인의 이름도 부르고 교회도 부르고 각 지역도 부르며 선민사 전체와 세계 모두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잊지 않게 되고 생각납니다. 여러분도 선생같이 해야 신앙생활하면서 천년 역사 하나님 뜻을 이루고 사는 것이 실감납니다. 여러분이 이같이 잘 행하여 잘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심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서 행하는 삶의 목적을 이루라 하심입니다. 그같이 살지 않으면 그 목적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 성령, 주 이름만 잊지 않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같이 생활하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같이 생활해야 육도, 혼도, 영도 변화가 되어 말씀을 주신 목적을 이룹니다. 하나님은 차원을 높이고 변화된 모습을 보시고 그에 따라 대하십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만 자들이 과거에 잘했는데도 신앙을 파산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는 하다가 말아서 고로 뇌에서 잊어서 그러합니다. 꼭 해야 할 것들은 각 분야대로 매일 꼭 해야 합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도 그러합니다. 주일에 교회에 올 수 있는 자들이 집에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주일은 하나님과 성령을 만나는 사랑의 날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 천법이요 큰 법입니다. 하나님 어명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삼 절에 십사 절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히 여기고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굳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이니라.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 또 가라사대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육이 행한 것이 적거나 공적이 적거나 절대 필수인 안식일 지키는 것 하나 못하는 자는 천국에 있어도 정원이 없는 아파트 같은 집이나 정원이 있어도 나무가 없고 건물만 있는 집에 삽니다. 이같이 행하지 않은 부분만큼 그 부분이 빠진 채 살아갑니다. 천국에서도 육이 행한 대로 공적을 쌓은 대로 저마다 다른 곳에 처해 삽니다. 또 저마다 행하는 대로 공적대로 천국의 각종 것이 이루어지고 천국의 집도 지어집니다. 육이 안 한 것은 영계에서도 안 되어 있습니다. 월명동도 행한 대로 되어 있습니다. 모두 할 것을 행하였기에 돌, 나무, 잔디, 물, 집, 도로, 운동장, 작품들이 지금의 모습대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만일 다 했어도 길을 안 닦았다면 그곳은 길이 없는 곳이 되었을 것입니다. 나무도 안 심었으면 돌만 쌓여 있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저마다 세상에서 행한 대로만 천국의 집이 지어져 갑니다. 하나님의 안식일을 교회에 와서 안 지키고 집에서 지킨다고 하면 천국에서 중요한 한 가지가 건설이 안 됩니다. 자기 유기하는 대로 천국에서도 건설되어 갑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나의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너희 날이 아니다. 나 여호와의 날이니라. 거룩하게 지켜라. 그래야 내가 너희에게 복 주는 것을 받으리라 하셨습니다.
안식일에 꼭 교회에 와서 말씀 듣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에는 교회에 나와 예배 드리라는 법을 주셨습니다. 이때 하나님을 잊지 않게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일날 각 개인의 가정으로 예배의 영광을 받으러 가지 않으십니다. 아파서 도저히 교회에 올 수 없고 나이가 많아서 거동이 불편해 올 수 없는 자는 가정에서 말씀 듣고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교역자나 교회 사람들 눈에 안 띄고 싶다고 안 오고 우울증으로 안 나오고 합니다. 교회에 와서 서로 이야기도 하고 서로 도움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해야 합니다. 성도들이 서로 만남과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부서 모임도 하고 한 덩이가 되어서 해야 더 굳건해집니다. 그런데 핑계대면서 안 오면 말씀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자들이 습관되어 집에서 듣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도 그러합니다. 새벽 기도를 안 하면 그 방면에서는 바로 죽은 신앙이 됩니다. 자기가 할 일은 각 분야대로 꼭 매일 자기가 해야 합니다. 항상 육계도 영계도 한 만큼만 존재합니다. 자꾸 행해야만 신비하고 웅장하고 빛나는 세계에서 살게 됩니다. 세상에서 그럭저럭 하는 마음 가지고 산 자들은 영계에서도 그 차원에서 살아갑니다. 뇌에서 마음에서 잊으면 생각날 때까지 못합니다. 잊지 않으려면 방벽에 써붙여 놓고 매일 보면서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같은 말씀을 해 주시고서 내년에도 행사 때 와서 먹을 때나 하나님 성령 주 생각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나를 잊고 살겠느냐? 이천이십육 년 처음과 나중까지 나와 일체되어 살아라. 그래야 나 하나님 앞에 모심과 섬김의 도를 지켜 날마다 희망을 이루며 산다 하셨습니다. 생활에서 하나님을 잊고 산 자들은 결국 세상으로 나가는 운명들이 됐습니다. 하나님은 귀한 말씀을 목에 걸고 다니라고 계시하셨습니다. 잠언서 삼 장 삼 절, 인자와 진리로 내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내 목에 매며 내 마음판에 새기라.
확실한 이념과 확실한 마음과 확실한 행실을 가져야 합니다. 글씨를 흐리게 써놓으면 안 보이듯이 행실도 그러합니다. 예수님은 선생을 가르치면서 늘 평소 신앙이다. 이를 속 시원히 말 좀 해다오. 속 시원히 증거해라 하셨습니다. 지금 평소 신앙을 시원찮게 해놓으면 천년이 가도 자기 신앙이 시원찮게 변화됩니다. 또한 후손에게도 시원찮게 이 복음이 전해집니다. 하나님 예수님 속이 시원하시도록 차원 높여 살아야 과거보다 배나 이상 세계에서 살며 축복받으니 자꾸 하고 싶어지고 더 많이 행해집니다. 하나님 성령은 신이시라 육을 가진 자들에게는 안 보이십니다. 고로 우리가 그 육신이 되어 그 뜻대로 삶으로써 자기를 통해 확실하게 하나님 성령을 느끼고 비추어 봐야 합니다. 그러면 더욱 확실합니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해놓은 것이 없으면 내 영이 살아 존재하나? 마음이 있나 없나? 해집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공적을 세워야 합니다. 그래야 그것을 보면서 능력도 힘도 받고 하나님 성령과 선생과도 교통합니다. 사람은 마음에서 하나님을 믿고 사니 마음에서 하나님을 잊으면 마음이 바로 딴 데로 돌아갑니다. 그 뜻대로 그 말씀대로 행하며 매일 하나님을 생각하면 매일 하나님과 같이 사는 것입니다. 존재하고 있는데도 생각에서 잊으면 있어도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자기 삶에서 잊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는 신만이 아십니다. 이를 두고 성령께 매일 간구해야 됩니다. 매일 하나님과 성령님을 수십 번씩 찾고 불러야 됩니다. 선생도 일하면서 늘 하나님과 성령을 부릅니다. 또한 여러분도 안 잊으려고 여러분의 혼과 영을 불러서 보고 이야기합니다. 매일 하나님과 성령을 불러야 합니다. 그래야 생활에서 잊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과 성령을 가까이 하면서 부르고 매일 수십 번씩 감사하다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매일 해 주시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집에서 개 기르는 자들을 보면 매 시간마다 개를 부르고 쳐다보고 만져줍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만지고 대합니다. 우리는 개 부르는 만큼도 하나님을 안 부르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하찮은 개도 그렇게도 모셔주고 관심 쏟고 대하면서 하나님은 그같이 같이 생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지켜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시고 세상을 창조하여 마음대로 살라고 해주시고 또 천국에 와서 살라고까지 하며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같이 대해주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그보다 못하게 대합니다. 개들은 뜨거운 관심으로 대하면서 하나님은 보통으로나 관심 없이 또는 늘 잊고 대한다면 하나님도 그 행한 대로 또는 그 행위의 갑절이나 갚아 대해 주십니다. 이 해가 가기 전에 지난 일 년 동안 제대로 못한 것 모두 진짜 성령님과 함께 깨끗이 청산하고 해결하고서 크리스마스를 맞고 새해를 맞아야 됩니다. 크리스마스 때도 연말 분위기에 휩쓸려 예수님 탄생만 생각하면 하나님도 그를 그같이 대하십니다. 매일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감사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고 생명 전도도 하고 생명을 관리하면서 자기 생활도 하는 것입니다. 이같이 하나님께 매일 드릴 제사를 폐하지 말고 매일 제사를 드리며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그럼 잘 되고 형통합니다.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면 은혜의 강이 말라서 사탄이 옵니다. 얻는 것이 없게 됩니다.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번 주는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주입니다. 크리스마스 성탄절에는 예수님을 잊으면 안 됩니다. 또한 예수님은 생명을 살리러 오셨음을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으로 산 자들이 되었습니다. 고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할 때는 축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몸이 되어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해야 됩니다. 이때 많은 자들을 초대하여 예수님을 잊지 않게 해줘야 됩니다. 예수님의 초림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재림을 가르쳐줘야 합니다.
이번 주 특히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이 잊어서 못하여 죽은 부분이 무엇이 있는지, 매일 드려야 할 제사인데 폐하여진 것이 무엇이 있는지 어서 찾아 즉시 고쳐야 됩니다. 성령 사랑의 평강을 빕니다. 말씀 마쳤습니다.